이걸 자꾸 나 몰아가네?
얘네
나 진짜. 야!
야,
야! 너 나와! 야! 수미야! 너 나와! 이씨! 이 집애가 자꾸 몰아? 야! 한 판 더! 구독해주세요. <laughs>
안겨씨 혹시 마피아 미션 알고 계신가요?
아니요, 모른디요. 아니, 근데 만약에 전투 중에 죽으면 어떡해요, 마피아가?
제가 이렇게
한 명.
죽으면
저 top 10에 들면은 100개야 그냥.
응.
아, 마피아가 말 못 들었어.
어. 그때 지상이가 마피아인데 죽었거든? 그래서 시민 3명이 서로 의심하느라고 진짜 지상이가 시민인 줄 알았어.
아, 우리 타고 가지 말자. 우리 차 타고 좀 멀리. 아, 너무 늦었는데?
아, 가자, 가자. 프리모 가자, 프리모.
어디?
프리모 갈까, 프리모?
프리모.
세팅, 세팅.
야, 그럼 나 바로 백업 갈게.
안겨 언니 쪽에 짱 많아.
안 돼, 나 죽으면 안 돼, 나 죽으면 안 돼,
총 먹고 바로 갈게. 잠깐만. 죽으면 안 돼?
그리고 어디 있냐면 핑 찍어줄게요.
왜 언니가 죽으면 안 되죠?
나 시민이니까 난 돈 받아야 돼. 나 돈? 아니, 봐봐, 생각해봐.
아, 이게 너무 어려워.
마피아가 받는 거보다 시민이 받는 게 좋잖아요.
일단 치킨 먹자.
아니에요?
나는 안겨가 진짜 마피아 같아. 딱 말투가.
아, 저 언니 진짜 말이 이상해.
아니, 왜 그래,
그지?
언니 아까랑
나한테!
뭔가,
너무 대화가 너무 달라졌어. 언니 뭐야?
응. 뭔가를 약간 어색하게 뭐라고 해야 되지?
아니, 둘 중에 한 명은 마피아고요. 그 한 명은 그냥 무지한 거예요. 지금 몰아가시는데, 한 분은 그냥 무지한 거고, 한 분은 마피아신 것 같아요. 제가,
레알이에요.
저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?
이거 골 때리는
어?
아니 왜
미션이네.
화장실, 화장실.
화장실을 갔다 온다고?
아니 전쟁 중에 화장실에
<laughs>
아니, 갑자기?
가시는데요?
그래, 전쟁 중에 사랑도 나누는데 응원하고 못할 거 없지 않습니까?
어.
아, 사랑,
네.
어, 빨리 갔다 와, 근데.
아, 다녀오세요.
어. 그거는 인정해줘야지.
저 그러면은 저기다가 그 뽑아놓고, 안전한 데 나눠놓고.
안전한 데다 넣어놔, 안전한 데.
여기 사람 있다. 140, 140에도 싸우고 있어.
자, 배가 아파요.
<laughs> 진짜 뜬금없네.
이거 갑자기?
진짜 뜬금없네.
아니, 진짜
여러분,
진짜 개 뜬금없다,
뜬금없다.
아, 진짜, 진짜 거짓말 안 치고
진짜로.
나 쟤 진짜 이상하다니까.
지금 베스크 천둥 쳤어.
아니, 근데, 아, 시민인가 보다. 왜냐면, 죽으면
가자, 가자.
아니야.
안 되는 거 아니야?
언니, 시민도 top 10에 못 들면은 못 받아. 이 언니
가자.
아, 아, 오케이, <laughs> 오케이.
명탐정사관!
진짜 명탐정 오죠.
오케이!
명탐정 모드.
근데 화장실을 갑자기?
잠깐만.
아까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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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!
아니.
이 언니 진짜.
아니, 알았어.
아니, 저 언니 진짜 웃긴 게. 아니, 잠깐만.
아, 개웃겨.
이번에는 안견이. 이번에 2단이 컨셉일 수도 있어.
아, 그럴 수도 있어.
진짜 우매한 척하면서 컨셉일 수도 있어.
컨셉일 수도 있어. 맞아.
조심해야 돼.
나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사람이야. 아, 시민이야.
사람이라고? <laughs> 언니, 나도 사람이야.
아니,
<laughs> 오케이?
너 사람이야?
어, 나 사람이지.
오케이.
오케이.
저 언니 마피아 미션 하고 나서 사람 취급을 안 한다니까.
아, 난 진짜 시민이야. <laughs>
아, 사람이라.
그럼 안개야, 우린 믿고 가는 거야.
오케이.
저 140 전쟁 났어.
배신하면 안 돼.
이렇게 했는데 언니 나 배신하면 나 진짜 언니.
140.
아, 진짜. 아, 당연하지.
아, 진짜 우리 그럼 두 손 꼭 붙잡고 다니는 거야?
아, 진짜. 나 우리의 우정을 걸고.
그래, 우리의 우정을 걸었어. 그럼 나도 우정 걸을게, 언니.
진짜. 우정, 진짜 우정 걸어.
언니, 오케이. 우정 크로스.
너 게임 때문에 진짜 우리 우정 팔면 안 돼.
우정 걸어. 오케이. 오케이, 우정 걸어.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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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진짜야.
됐어.
진짜 사람인가? 아, 진짜 시민인가?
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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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 언니, 나 진짜 걸어. 나 의리 지려. 걸어, 걸어.
아니, 저번에도 저보고 우리 방에서 내가 마피아다고 그랬거든요.
아니,
절대 한 번도 안 했거든요.
걸어. 나 진짜 걸어.
저도 느꼈어요.
언니, 수미 걸렸대.
해솔이 똥 싸고?
아니라니까? 나 시민이야.
수미 걸렸대.
나는 딱 말할게. 나는 생존 10명 되지?
어.
응. 혼자 다닐 거야.
나도 혼자 다닐래.
아,
나 당연히 혼자 다녀야지.
언니, 우리 우정이잖아. 우리 같이 다니자.
아니.
그러면 우리 한 명 누가 쏘면 우리 같이 죽여주자.
안겨야, 왜 갑자기 나한테.
내 생각에는
언니, 왜?
너무 같이 다니자.
오늘
언니, 마피아야?
어.
언니, 마피아야?
끊어진다는 소리가 나.
아니, 난 진짜 아무도 못 믿겠어!
아니, 여러분 방제 적어주세요. 안겨 사이다 우정 깨기다 한번 적어주세요.
<laughs> 아니, 오케이.
아, 먹었어.
가자, 가자.
가자.
흥지질 내지 마. 오케이.
안돼, 이건 승질내야 돼.
가자, 가자.
아.
왜냐면 어제 해솔이가 힐템 다 먹고 안 달아졌다고 마피아여서
<laughs> 화내지 마.
뭔 소리야, 언니, 뭔 소리야.
안돼. 난 다 의심할 거야.
아니, 어제 진짜 나 드링크 계속 다 떨궜는데.
어? 나는 힐템 먹는 애들 다 의심할 거야.
어.
나 다 의심할 거야.
나 수미 언니한테, 나 지금 수미 언니한테
나 지금 구상
아니.
드링크 한 8개 줬는데.
하나 받은 거랑 드링크 하나 줬어.
나 지금 102야, 102. 나 102. 근데 나 붕대 있는 사람 없어, 붕대?
나 진짜
난 103.
붕대.
억울해.
붕대 10개.
붕대가. 언니 나 조금만 그 누나 주라.
붕대 10개. 5개 줄게.
가자,
하나, 잇.
시민 가자!
시민, 가자!
가자.
오케이.
가자, 수미 가자.
<laughs> 소라, 어색해.
예? 아니, 뭐가 어색해.
어색하다고.
똑같이 했는데.
아, 어색해. 어색했어, 방금. 뭔가 깨야 될 것 같으니까 자기도 시민 가자.
아니, 똑같이 했는데.
근데 언니 알아? 그 와중에 수미 안 했어.
아니에요.
어.
와, 이걸 안 했다고?
입에 들어가라, 입에!
아, 이걸 안 해?
마피아 가자.
이걸 안 해?
준오빠의 입이, 어?
마피아 가자. 마피아 가자.
입에 들어갔어, 진짜.
아, 이걸 안 해?
와, 이걸 안 한다고?
아니야.
근데 나 느낌이 솔직히 수미야.
우리 다 했는데.
나도.
이거는
우리 다
나
솔직히 수미
했는데.
째봐.
같아. 응.
아니라고!
째봐. 해솔이 나는 믿네?
난 진짜 아니야. 난 방송도 걸었고 안겨랑 우정도 걸었어.
씨, 해솔이 이거 감 좋아. 감 좋아, 해솔이.
진짜. 그럼 나는 햄버거를 걸겠어.
진짜.
<laughs>
배토디, 아, 진짜.
나 진짜 햄버거.
나 배토디 5개 걸었어.
나 5개 걸었어. 진짜. 이건 진짜야.
비비비비.
나 온다, 260.
온다.
끌어박는 것 같은데?
온다.
어, 잠깐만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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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조심, 조심.
피났는데?
2층 먹을게.
폈어.
언덕 넘어간다.
에, 내리겠다.
태웠다.
내리겠다. 내리겠다.
태웠다.
오케이, 언덕.
나 이거 붙었는데?
몇 명이지? 아, 나 피 좀 빨게.
저기 있다. 살렸다.
나이스.
나이스.
나무, 단풍나무에.
단풍나무?
뭐야? 바사야? 나 킬 로그가 안 떠.
나 킬 떴어.
얘 기절인데?
뭐야?
기절인데?
하나 더 있어.
아, 바사야?
기절이야.
오른쪽으로 돈 거 아니야? 기절이야, 기절, 기절.
기절이야.
뭐야, 없어, 근데 왜?
오른쪽으로 돈 거
가사 아니야.
기절이라고?
아니야?
일단 먹어.
아, 이거 냄새 난다.
5탄총 있어, 혹시?
냄새 난다.
뭐니?
누구야?
안겨 언니.
아, 왜 자꾸 나 몰아가? 나 아니야.
왜?
언니 힐템 다 먹어간다.
아니, 내가 준, 아니,
진짜로 나 한만 주면 안 돼? 나 진짜 에너지 드링크 하나 있어, 이제.
아니야.
나 진짜 억울한 게, 언니, 내 말 들어봐.
나 101이야 101.
나 202였거든? 한 개 먹었어.
어.
드링크 한 개. 다 먹어간 게 아니고.
한 개라고?
드링크 한 개 먹었어.
저 총알 한 개만.
나 진짜 아무것도 못 먹었어.
내가 안 먹었어.
나 진짜 아무것도.
나 아니야.
더 달라.
나 진통제 한 개 먹었어.
나 뚝배기 먹었어. 힐템 먹은 게 아니고. 나 진짜 억울하네? 이걸 자꾸 나 몰아가네?
얘네
나 진짜. 야!
야,
야! 너 나와!
총알.
야! 수미야! 너 나와! 이씨! 이 집애가 자꾸 몰아?
총알.
야! 한판 떠!
야, 차사운드!
그렇게 진지하게 얘기하면은 이게 다 그래.
아니,
언니 무서워.
뭔가 이상한데. 아, 진짜 모르겠네.
아니 저 언니 왜 저래?
씨.
아, 저 언니 왜 저래? 무섭게.
아니, 그게 아니라 안겨 처음 하잖아.
아니 안견이 왜 저래?
나도 처음 할 때 진짜 저렇게 이입했거든?
나.
진짜 감정 상하고 그래요.
아니 저 언니 왜 저래?
안겨 삐져서 혼자 타고 간다. 혼자 타고 간다.
아니, 차 대놓으려고.
<laughs>
아니, 차 대놓으려고 그런 거야. 아니야, 나.
언니가 먼저 나 몰아갔잖아. 나 이번에 한 번 몰았는데 왜 그래 나한테.
야, 차 소리. 아니, 야, 누가 먹었어, 이거? 나 안 먹었는데?
내가 먹었어. 내가. 나 101이어가지고.
아, 수미야, 나 하나만 줬지.
나의
101이라.
잠깐만, 잠깐만.
뻥치지 마. 내가 너 줬잖아!
잠깐만. 와, 진짜
와,
야, 이거
잠깐만. 와. 야, 수미야, 내가
아까 드링크 2개 먹었다고.
수미 언니 아니 이다 언니다.
아까 드링크 2개 먹었다고.
수미 언니 이다 언니다.
근데 없어서 드링크 2개 먹었다고.
아니, 수미야. 아니, 안겨가 나 준 거 먹었.
먹었어?
이다 언니 같은데.
방금 떨어진 거 내가 한 개에서
이다 언니!
이다 언니가
먹었다고.
언니! 언니 일로 와봐. 언니 일로 와봐.
이다 언니 같아.
왜?
이다 언니 같아.
언니, 드링크 몇
저래.
이거
개야, 언니?
왜?
이다 언니가.
나 왜?
언니 드링크 몇 개야?
저 언니 왜 저래?
언니 드링크 몇 개야?
아니, 나 드링크 없다니까.
개야.
일로 와봐.
개야.
한 개밖에 없다니까?
뻥치지 마. 언니 두
잠깐만.
일로 와봐.
개지?
일로 와봐.
아니, 진짜로.
일로 와봐. 몇 개?
어?
여러분 빨리 방풀 좀.
일로 와.
너네 몇 개야?
빨리 방풀 좀.
아니, 방풀하고 오세요.
나 102.
여러분, 너네, 야, 팀창 다 켜!
일로 와.
잠깐만!
야, 팀창 다 켜!
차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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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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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팀창 다 켜, 빨리!
아니, 나 지금 속보 들어왔어.
어디?
누구 구상 5개래. 누구야? 뻥친 사람.
아, 지랄마.
누구야?
누구야?
그런 사람이 어딨어.
와, 사이다 언니다. 이거 진짜 사이다 언니다.
와.
야, SE, SE, SE.
아, 사이다.
난 진짜 시민이야.
언니, 언니,
차 세웠어! 차 세웠어!
야, 난 진짜
언니,
차 세웠어!
시민이야.
언니,
야,
차 세웠어! 차 세웠어!
너네 다 믿을 수 없어.
우리 우정 걸었는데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차 세웠어! 330,
아니야.
내가 말했지?
330,
나는 시민의 우정을 걸었을 뿐이야.
어!
어?
330, 차 세웠어.
안겨, 너도 나에게 뭐 믿음을 줘, 빨리.
뭘 믿음을 줘? 우리 우정을
내가 이거 진짜 사이다.
저기 내 토마!
걸었는데.
내 토마!
안경.
왜라니?
Why?
당연히 죽여야지.
Why?
이거, 나 이거 이다 언니.
이단이 몇 명 남았어요?
진짜 이상하네?
언니, 나 언니.
나 저거 진짜,
나 수미가 진짜 이상하다, 나.
나 언니, 나,
와.
나 진짜 이단.
수미야. 아, 수미야. 와이라니. 아니, 저 마피아가 죽으려고 여기를 온다고?
아니. 언니, 나 탭 켜봐.
여기 많이 있었는데,
야.
아, 잠깐만. 탭 켜.
마시멜로.
빨리 탭 켜. 나 101이야.
탭 켰어. 야, 탭 켰어.
101이야.
나 200이야, 200.
101.
나 11빵, 11빵.
이다 언니, 706이, 나, 야, 수미야, 미안하다.
야, 여기 사람. 야, 여기 4배율.
나.
미안하다, 우리 팀 먹자.
400, 400.
사과해.
이다 언니 706이래, 706.
사과해, 언니.
미안해, 수미야.
나 118,
의심해서 미안하다. 이거 이다 언니 마피아야.
아, 뭔 소리.
118이야, 나 118.
야, 아, 진짜.
이거 이다 언니 마피아야.
이거 이다 언니, 이거
이거 언니
얘들아, 아니, 그게 아니라.
이다 언니야.
마피아야. 이거 언니야.
얘들아, 나 약 많어. 솔직히 많은데,
왜 그랬어?
이거 이다 언니.
왜 그랬어?
아니야.
이거 뭐야? 야, 여기 시체 뭐야?
아니, 서로 말 안 하는 거야, 이거.
여기 시체 왜 안 먹고 가?
왜 그러는데? 언니 나랑 우정 걸고.
여기 템 짱 많아. 여기
어머, 어머,
나 먹으러
템 짱 많아.
어머, 어머.
갈래.
나 코박죽.
해솔아,
그죠, 그죠?
오케이.
여기, 여기.
해솔아, 네가 먹고 나눠줘. 너 믿을게. 진짜
우리
오케이, 내가 줄게,
해솔아, 먹고
가는 중. 우리
내가 줄게,
나눠줘.
뭉치자.
내가 줄게.
진짜 이거 먹어.
붕대, 붕대. 여기 보정기, 여기 배율.
아무한테나 약을 주는 게 아니야, 안겨야. 너가 지금 처음에서 그런 건데, 너가 진짜 시민이어도 약을 주면 안
또 뭐 필요해, 뭐 필요해.
약
왜?
돼.
102, 약 102.
언니 나 좀 줘, 그러면. 나 시민이야. 진짜 나 좀 줘. 나 없어. <laughs>
아, 내가 너를 뭘
아니, 나 시민이야.
나 좀 줘.
줘.
나 이
가자, 가자.
나도
빵빵이야.
나도
<laughs> 나 이
시민인데.
시민이야.
너가 마피아면 어떡해.
빵빵이야. 나 이 빵빵이라고.
나
야, 근데
아이,
시민이야.
해솔아.
와, 진짜 미치겠네.
조금만 줘.
안겨야, 너, 아니.
나 조금만 줘. 나 이 빵빵이야.
저 언니 명탐정 사난일 때랑 살짝 달라.
이 빵빵. 나 이 빵빵이야.
아, 뭐.
나 이
인정, 인정. 이거
저 언니
빵빵. 나 좀
이다 언니다,
달라.
줘, 정말.
이거 이다 언니다, 이거 이다 언니.
이건 진짜 인정이야.
와, 이거 먹어, 대탄.
이 빵빵, 이 빵빵, 이 빵빵.
명탐정 사난 때랑 달라. 나 삼빵빵.
이다 언니, 나 총알 좀.
와, 진짜 얘네.
나 총알 좀, 총알 좀.
나 혼자 다닐래.
이다 언니, 저 총알 좀.
아니?
나 총알 좀.
삼빵빵.
총알 안 주고 도망간다.
야, 나 진짜 30.
총알 안 주고 도망간다.
아니, 그게 총알 몇 발인데?
아,
해솔아, 너 몇 발인데?
나 40, 나 40에
우선
어?
20, 40에 20.
40에 18이야, 나는.
거짓말! 시체, 니 시체 많이
아니, 나는 못한
118이었지?
먹었어.
저 언니 미안해. 저 언니
총이 없었어!
시체 많이 먹어.
118이야, 저 언니 118.
아, 뭔 118이야.
해솔아, 언니가 38 줄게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아, 얘네 이상해.
해솔아, 일로 와봐.
아, 진짜.
해솔아, 해솔아, 해솔아. 해솔아, 일로 와봐.
짜고.
해솔아, 일로 와봐. 언니가 38 더 줄게. 아끼고, 아끼고, 아끼고.
야, 여기 사람, 여기 사람!
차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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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고지. 차고지.
차고집, 차고집. 핑 찍어줄게.
260. 우리 언덕에서 불나는데? 아, 우리 어디 가야? 잠깐만, 저 언니 혼자 지금 쏘다가고 싫어.
일로 와. 일로 와, 얘들아, 일로 와.
우리 버리고 갔어.
아, 잠깐만, 저 언니 혼자 쏘다가고.
<laughs> 너네 다 믿을 수 없어.
우리 뚜벅인데 우리 버리고
우리 버리고.
다 믿을 수 없어.
그냥 차 타고 갔다고?
언니! 언니 생존 10명일 때는 다 같이 죽이라고.
아니, 언니 저 언덕에. 오토바이.
마피아에 너무 심취했어, 이 언니.
<laughs>
왜 이래. 언덕! 215!
아니, 혼자 탐정놀이 하고
215!
개웃겨.
있다고.
아니.
215! 와, 저 언니 마피아에 심취했네, 이번에.
혼자 탐정놀이 하고 있다고.
<laughs>
미치겠네, 진짜. 아니, 저 언니 미치겠네. 와, 진짜 돌아버리겠네.
지금 마피아가 진짜 그냥 자기 자신이 빙의됐어.
그래요! 그저 시민이라고 생각해 줄 테니까 우리
빙의됐어, 빙의.
알았어.
살려달라고.
아니, 내가 봤을 때는
빙의됐어, 빙의.
<laughs>
아니, 진짜 답답하네, 정말.
<laughs>
예?
나는 수미가 진짜, 와, 마피아 정말 잘해.
빨리 말로 와.
아니, 수미가요, 마피아
아,
근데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수미 언니 아니면 사이다 언니.
진짜 잘해. 경력, 야, 너는, 아니, 진짜, 와, 나는,
나 진짜
해솔이는 아직도 저러고 있네.
수미 언니
아니,
마피아 이다 언니야.
아니면 이다 언니. 아니,
아니, 아직도 저러고 있어,
아,
해솔아, 너
해솔이?
진짜.
너.
아니야, 수미 언니 수상.
안겨가, 와, 확실히 안겨가
수상. 방금 나한테
야.
내 수상하다, 해솔아?
신뢰를 얻으려고 나한테 30발 준 거 같아.
그러니까, 약간 이상하다고.
박세라, 사실해라.
나한테.
야, 너 안 되겠다. 다시
죄송해요, 죄송해요.
너는 아니다.
죄송.
너는 어제도 똑같아. 어제도 우리 같은 시민일 때 널 믿었는데
아, 진짜.
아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알겠어, 알겠어.
아니야, 아니야. 난 너랑은 같이 못 다니겠다.
<laughs>
알겠어, 알겠어, 언니 같이 가.
아니.
야, 얘네 다 나와야 돼, 얘들아. 쏘자.
내 앞에 붙지 마, 너.
뭐야, 이거 왜 이래.
같이 가.
두 명, 두 명 뛴다.
뛴다, 뛴다.
도로가.
뛴다, 뛴다.
뛴다.
코너에서 싸우는 거 같아.
자기장 튕겨지는 중.
울타리, 울타리.
나무.
야, 도로 건너잖아. 아, 진짜 안 맞네.
나무도 있는데.
이거 미치겠네.
붙었어, 붙었어. 능선에 붙었어.
자.
아, 저 언니
와, 얘. 와, 정치 씨발 짱이야, 너.
언니, 안견이 조심해. 언니 생존 10명 안에 들어도
야, 수미가 편 만들라고 하는 거 봐봐. 얘들아, 이상하지 않아? 와, 진짜.
아니라니까. 저 언니가 진짜 지금 마피아에 빙의했어. 지금. 이번에는 명박은 사나이.
아, 왜 이렇게 안 맞아?
마피아 사나이야.
와, 진짜. 너네 진짜, 와.
저기 나무에 두 명, 나무에 두 명.
근데 우리 이거
그치, 마피아 수미예요. 진짜 이거는 안겨가 순진해서 지금, 약간 지금, 와, 진짜.
아니라니까? 안견이가 미안한데
연막 뿌렸다.
와.
언니 아니야.
연막으로 뛴다, 한 명. 연막으로 뛰었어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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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다운.
나이스 나이스.
Nice, nice, nice.
나이스, 나이스.
Nice. 저 총알 주실.
잠깐만, 우리 자기장이.
와, 진짜.
아니, 나도 30에 30이야.
와.
해솔아, 여기 와서 총알 먹어.
나도 40에 20.
해솔아, 여기서 총알 먹어.
야, 해솔이는 왜 믿는 거야?
야야야, 야야.
너 진짜 안겨.
아니, 믿는 게 아니라 총알이 없다.
와, 너 진짜.
나는 진짜 아니야.
아니, 총알이 없다잖아, 언니.
나 진짜 아니야.
총알이 없다잖아, 애기가.
나 좀.
어떡.
이다 언니 죽이려면 총알 필요해.
아니, 저 언니는
아니!
이다 언니 죽이려면 총알 필요해.
야, 다 못 믿게 할라 해.
야, 여기 4배율도 있다, 4배율.
다 못 믿게 할라 해.
4배율, 4배율.
나는 정치한다 그러고 해솔이를 왜 믿냐 그러고 안겨는 순진하다고 안견이한테 가서 편 만들라 그러고 아우, 내가 총알이 없다는데 아우.
그럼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. 아, 진짜 순진하네. 내가 보니까, 야, 총알 거기 많아.
나
내가 보니까 안겨는 처음 해봐가지고 진짜 수미 이 정치질을 몰라서 그러는 거고, 해솔이는 원래 저러다가 마피아였고, 수미가 마피아야.
<laughs> 아니야, 이다 언니다. 이다 언니.
아니야, 내가 이번에 봤을 때는 이다 언니야.
아,
이다 언니.
왜냐면 그때 그 추리했을 때는 이다 언니가 누구지?
너는
아, 나 모르겠다 하면서 말이 되게 없.
지금은 알지.
근데 지금 너무 아니야.
너야.
진짜 아니야.
지금은 너야.
내가 봤을 땐 마피아는 이다 언니야. 언니, 안겨 언니 보이지? 사이다 언니 쫓아가는 거? 그치?
아니, 자기
한 명 남았다. 조심해라.
와, 수미 무서워. 아니,
아, 진짜 조심해라.
나 진짜 무서워.
자기장이 여기 있는데 그럼 어디가?
잠깐만, 생존 10명 되겠는데? 잠깐만.
아, 나 죽이지 마, 진짜.
야, 해솔아.
나 바다로 갈래. 나도 바다로 갈래.
나 아니야. 나 진짜 아니야.
난 진짜 아니야, 얘들아.
널
나 죽이지.
아.
아니라고 생각하고 싶어, 해솔아. 너랑 나랑 지금
나 진짜 아니야.
나한테 오지 마, 나한테 오지 마, 나한테 오지 마, 나한테 오면 다 쏠 거야. 나한테 오지 마. 나한테 오지 마.
알겠어, 알겠어. 나 계속
나한테 오지 마.
나한테 와도 나
지나갈게요.
여기
지나갈게요.
너 왜 내 뒤로 와?
나한테 오지 마.
너 왜 내 뒤로 와?
진짜 아니야. 나 진짜 아니야. 같이 가,
너 왜 내 뒤로 와?
와, 진짜 얘네 진짜 순진하다, 진짜.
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
나 너 무서워.
해솔아, 너는 그렇게 당하고도 수미를 믿어?
차 소리, 차 소리, 언니 차 소리. 나 아니, 수미 언니한테 당한 적은 없어.
그래?
이번에 당해볼까요?
너가?
버기 소리.
잡자.
버기, 버기.
야, 버기 소리. Buggy, buggy, buggy.
나이스.
얘 거 먹자, 해솔아.
오케이. 바로 사망?
바로 잡아. 가사.
바사, 바사, 바사.
오케이. 탄 있어? 나 탄 하나도 없는데?
야. 탄은 있다.
탄 있어?
오지마!
오케이.
언니, 수미 언니 조심해!
오지마! 오지마!
아, 뭘.
오지마! 오지 말라고 쏜다!
야, 아니, 탄 없잖아.
아니야,
아, 왜 이래,
야,
조심하고 하지마, 하지마.
진짜.
해솔아, 일로 와봐.
진짜 하지마.
팔각정 2명, 팔각정 2명, 팔각정 2명.
진짜 하지마. 나 총알 많아.
이거 큰일 났다.
해솔아, 이거 58.
총알 많아, 총알 많아.
아, 진짜.
해솔아,
아니, 나
하지 말라 해서.
이거 58.
자기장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
58.
얘네 왜 이래, 진짜.
58. 해솔아, 58.
야, 조심해, 해솔아.
하지 말라 해서.
진짜
나무 뒤
많아, 총알
조심해.
58.
많아, 총알 많아.
나무 뒤 58. 나무 뒤 58.
총알 많아, 총알 많아, 총알 많아, 총알 많아.
아, 정말 많아? 오케이, 오케이.
야, 야, 다시야.
야!
주유소에 다시야. 주유소에 다시야.
하지마, 수미 언니 하지마.
사이다님 뒤에 본다. 아니야, 너 안 봐. 나 사이다님만 본다.
아.
쏜다, 차!
하지마, 하지마.
내 옆에 차!
야, 우리 돌았다, 돌았다.
내 옆에 차!
뭐야, 왜?
차.
뭐야, 팔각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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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각정.
야, 왜 쏴? 나 누가 쐈어? 야, 해솔이가 나 쐈어!
아니야, 팔각정이라고, 팔각정!
아, 해솔이가 나 쐈어!
아니, 팔각정이라니까!
방금 누가 나 쐈어?
아니, 팔각정!
해솔이야, 해솔이 언니. 나
아, 해솔이야!
아니,
야,
반이야.
아니야!
해솔이야! 진짜 해솔이야!
나 반이야.
나
잠깐만.
아, 진짜 해솔이야!
아니라니까!
나.
아니, 팔각정에 쏜다고!
정신이 혼미해요.
잠깐만. 언니 뭐야?
정신이 혼미해.
팔각정에 쏜다니까, 팔각정!
아니, 아, 씨야! 아, 얘네 왜 이래, 진짜! 와! 야, 가자. 자기장 들어가야 돼.
팔각정이라니까, 저 있잖아, 팔각정에.
해솔아, 쏜다! 우리 쏜다!
안 돼!
아, 뭐야.
우리 쏜다! 우리 쏜다!
팔각정 안 돼, 팔각정 안 돼!
정원이 나 쏜다! 나 진짜 정원이야!
아니,
야! 이 언니 죽여! 이 언니 죽여! 이 언니 나
아니,
아니, 왜 그래!
나한테 오지 마, 나한테 오지 마, 나한테 오지 마세요.
아, 진짜 자리 잡아, 빨리.
저한테 오지 마세요. 저한테 오지 마세요.
아니, 팔각정 안 되라고,
이 언니 나 쏜어!
저한테 오지 마세요. 저한테 오지 마세요.
팔각정 안 돼.
아, 진짜 왜 그래, 진짜.
2번이라고?
아, 나 저 언니 이상해.
팔각정 있었어, 팔각정 있어.
잠깐만. 저 언니 지금 세이브
야, 팔각정, 팔각정, 팔각정.
팔각정.
빨리 1등 하자, 빨리 1등 하자. 팔각정 둘 밀면 끝이거든?
팔각정, 팔각정.
빨리 1등 하자.
오케이.
빨리 밀어야 되는데 나 잠깐 사이다님 보고 있을게. 나 저 언니 진짜.
야, 아니, 팔각정 밀자.
아, 이거 안경이 아니야, 이거?
저거 먹으면 진짜. 그
이거 안경이야.
언니 밀러가. 언니 밀러가.
마피아가 지는 거야, 무조건. 아니, 빨리 와봐, 그럼.
밀러 가. 언니 밀러.
아니.
언니 밀러 가.
<laughs>
먼저 가.
못 밀어.
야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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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었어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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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야, 저 언니 이상해.
두 명, 두 명. 두 명, 두 명!
아, 나 죽일 것 같아.
나도.
팔각정 나왔어, 팔각정 나왔어.
야, 빨리 자기장 들어와. 13초 풀도핑하고.
와, 빨리 들어와. 왜 뭐해? 빨리 들어와.
나 도피할 것도 없어.
아, 안경이야, 아니, 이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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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쏜다.
나 어딘지 알았어. 바위, 바위, 바위. 바위 하나, 팔각정 하나.
아, 사이다니야! 빨리 사이다! 나이스! 이 언니라니까!
죽였어.
야, 빨리
<laughs>
죽였어.
1등해! 1등해! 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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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 저 언니 맞아.
Nice!
와, 대박.
Nice!
아, 너네 눈치 왜 이렇게 빨라?
와, 내가 말했지?
Nice!
내가 사이다 언니라 말했지?
Nice!
와, 씨.
Nice.
아, 목 아파.
내가
나는 진짜
와.
수상해가지고 내가 계속 지켜보고
와.
아까 파밍할 때 죽였어야 되는데
있었어.
아,
각이 안 나.
아, 부들부들해. 아, 나 부들부들해.
내가 진압했다, 진압했다.
내가 말했지, 진짜.
아, 나 부들거려.
진압했어.
언니! 아, 나 부들거려.
내가 수미 언니 진짜.
안견이 나 말했지?
나 진짜 나 부들거려.
나 우정 깨진다 말했다, 진짜.
아,
와.
아, 진짜 아쉽네. 아, 진짜 아쉽네.
나 이거 언니 믿고 같이 다녔으면 1빠따로 죽었어. <laughs>
안겨야, 이거 근데 진짜 부들부들하지, 실제로.
나 부들거려, 나 지금.
나 진짜 부들부들했어.
아.
아, 심장.